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뭐 10월 달 날씨도 참 좋고 그다음에 조금 더 쌀쌀해졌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광주는 어저께 폭탄을 맞았거든요.
<laughs>
<laughs> 난리가 났습니다.
아, <laughs>
네네. 누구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광주시에서 그렇게
네. 네.
국가 AI 컴퓨팅 센터 광주로 꼭 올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광고도 엄청 하지 않았습니까? 어저께 박살을 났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앞서가지고 이제 광주시에서는 전 기관들 동원해가지고 긴급 호소문 같은 것도 냈고 성명서도 냈고 시민단체 협의회에서도 냈고 그다음에 강기정 시장은 직접 나와서 기자회견을 개최하면서 호소를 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전남으로 갔습니다.
네.
예, 예. 선택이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전남 해남으로 갔죠?
예, 전남 해남으로.
왜 그렇게 된 거죠? 뭐 이해할 수 있는 뭐 그런 근거가 있습니까?
아무래도 이게 이제 입찰 과정도 좀 봐봐야 될 텐데, 정부에서 이제 그 기업들에게 요 사업에 참여할 기업들 입찰을 공고를 했단 말이에요.
네. 네. 음, 네네.
근데 이제 두 번인가 유찰이 됐어요.
네.
음,
근데 유찰된 이유가 국가 지분이 51%, 그 다음에 기업 지분이 49%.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기업 측면에서 보면 본인들이 뭔가 좀 주도하고 본인들 자율성을 가지고 좀 해야 되는데 49%면 사실상 자기들의 결정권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제 별로 매력이 없었던 거죠.
결정권이 없다. 네.
그러니까 이제 안 했어요.
네네.
안 했는데 정부가 이제 그 두 번 유찰되니 한 삼성 SDS를 찝어가지고 너희에게 지분권을 70% 줄 테니 한번 해볼 테냐.
네. 음, 음,
이렇게 되니까 삼성이 그렇게 하겠다. 이제 이렇게 한 거겠죠.
음. 네네.
하는데 삼성이 이제 거기서 자기가 우리는 대신에 해남으로 갈란다.
아, 예, 해남으로.
이렇게 한 거예요.
예, 전남 해남으로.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지자체에서 유치전을 벌였다는 거 아무 상관없이 그냥 기업이 자기가 봤을 때 해남이 가장 또 입지 조건이 좋다고 판단하고 그걸 지정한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근데 유치 전쟁은 전남도 하지 않았습니까?
전남도 했죠.
네네.
예. 전남은 이제 의외로 AI 컴퓨팅 센터가 들어올 수 있는 물적 조건 이런 것들을 이제 갖춰가면서
음.
음,
준비해 가면서.
전력이랄지 아니면 부지랄지 풍부한 공업 용수랄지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주로 마케팅을 한 거고, 광주는 이제 무슨 AI 데이터 센터를 운영해봤다 뭐 이런 경험이 있다 몇 가지 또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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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련 산업이 있다 이제 이런 거 있는데 사실은 그 외에는 전남에 비해서 입지 조건이 그렇게 좋은 건 없어요. 다만 이제 광주에서는 그 정치적 그 작업만 한 거죠.
예, 예.
대통령 공약상으로 집어넣는다 할지 막 여론전을 한다 할지 이런 것에 좀 주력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 기업 입장에서는 그런 건 상관없잖아요.
음,
예.
우리가 들어가서 거기서 얼마나 이익을 남길 수 있고 입지 조건이 좋냐 이거를 1순위로 보는 것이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때는 광주보다는 해남이 훨씬 더 매력이 있었던 거죠.
음, 음, 메리트가 있었다. 한마디로 RE100을 맞추기에는 해남 또는 이제 전남이 훨씬 더 좋았고 데이터 센터는 RE100도 맞춰야 되지만 또 한 가지가 냉각 용수를 갖다가 공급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했었고 그걸 갖다 선제적으로 자기들은 준비하겠다고 준비를 해버렸기 때문에 그런 거 전혀 없이 그냥 광주로 주기로 하지 않았어요라고 하는 이야기만 하는 거 가지고는 부족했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결정이 나버리니까 떨어진 거잖아요, 광주는.
떨어진 거죠.
예.
떨어진 거고 일부 언론에서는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이렇게 썼어야 되는데 굉장히 그 저 기업 논리, 예를 들면 이제 땅값의 차이가 승부를 갈랐다 또 이렇게 이제 나온 것도 있는데 어찌됐든 이제 떨어진 건 떨어진 겁니다.
음, 음, 예, 예, 예.
떨어진 건데 그러면은 이제 상실감을 크게 이제 겪고 그냥 가만히 있느냐?
음. 광주에 있는 청년들의 일자리라고 이렇게 주장했던 것 중에 가장 큰 일자리였는데, 그리고 뭐 이야기한 거 보니까 뭐 1,000개의 뭐 기업들이 뭐 들어올 거고, 그 다음에 AI 데이터 센터 되면 고용 효과가 되면 수만 명이 이를 것이다 라고는 이야기까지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음. 사실은 국가 AI 컴퓨팅 센터는 국가에서도 굉장히 그 미래의 전략 산업으로 보고 있고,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는 이제 향후 한 100년의 먹거리로 해가지고 어떤 발전의 어떤 그 균형 발전이라는 이쪽에서는 그 열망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네, 음, 네,
그 열망을 충족시킬 수 있는 하나의 교두보로 봤었는데, 이제 그게 광주가 아니라 전남 쪽으로 이제 해남 쪽으로 간 거니까 사실은 이제 광주 쪽에서는 시민들은 실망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역력히 있죠.
음,
그리고 그것도 하나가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그렇죠.
음, 네네.
제1호 공약 사업이기도 했고, 이제 그 공약 사업만을 지금 강조하다가 지금 놓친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공약 사항이니까. 음. 그러니까 광주시가 뭘 준비했는가 물어보면 준비한 게 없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말만 있고 그다음에 언론 플레이만 해가지고 이게 되는 건가.
음, 음, 음,
전에도 뭐 이야기 됐지만은 강기정 시장이 정말 정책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전후 관계를 갖다가 한다든지 뭐 미리 준비하든지 이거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음, 음.
이런 것 때문에 빚어진 참극이 아닌가라는 이야기까지 지금 들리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네네네.
그리고 뭐 다른 한 측면에서는 애초부터 안 될 거를 한 거 아니냐 이런 또 분석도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그 광주에서 공업용수를 어디서 막대한
음,
음, 음,
공업용수 할 거냐.
음, 음,
음,
또 전력도 마찬가지고
네.
음,
뭐 원래 어차피 이것이 기반이 안 되는 건데 이거를 그냥 뭐 가능성이 없는 것을 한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음, 음,
이제 그래가지고 아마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광주시 말고요.
음,
거기서 이야기했던 것은 뭐 에너지 고속도로 말고 그 지역에 맞는 곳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만들고, 그다음에 북구까지 연결되는 에너지 공급은 충분히 그렇게 뭐 비용이 들지 않고 만들 수 있었다는 거 한 가지 이야기 됐고요.
네.
또 이제 교수님들 중에서 이제 그 이야기 하신 분들이 많고 정치인들 중에서 그런 분들 많은데, 그러니까 냉각 용수를 갖다가 공급하는 방법이 옛날 같이 냉각 용수를 갖다 계속적으로 공급하고 또 증발하고 공급하고 증발하는 시스템이 아니라 폐쇄형으로 아예 액침 방식으로 요즘에 데이터 센터들 그런 식으로 만들게 되면 사실은 이게 신기술이고 에너지 사용량도 줄이면서도 용수량도 줄일 수 있는 기술력들이 있는데 왜 액침 방식에 대한 고민들, 제안들은 하나도 하지 않으면서 광주시가 용수가 있네 없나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가라고 하는 문제제기도 또 같이 포함되어 갖고 있기 때문에 좀 준비가 안 된 광주시가 또는 정치권 또는 광주시청 또는 강기정 시장이 정말 아무것도 준비 안 하고 이걸 하다 보니까 이런 사단이 일어났지 않는가라고 하는 비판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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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뭐 그런 비판도 가능할 것 같고요.
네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일단 이게 이제 갔단 말이죠.
예, 예. 끝나버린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끝나버렸는데 그 소일고 외양간 고치는 식으로 지금 뭐 국회의원들이 뭐 우상호 지금 정무수석을 만난다.
음, 음. 예. 만났습니다. 벌써.
아니면 예, 그다음에 뭐 지금 막 민주당을 방문해서 뭐 호소문도 뭐 긴급 항의서도 이렇게 준다.
예. 음, 음.
이런 게 이제 과연 그게 대책이 될 수 있느냐.
사후 약방문이고요. 실제로는 될 수 있는 거, 그다음 뒤집을 수 있는 여건들은 전혀 없는 것 같긴 하거든요.
자, 그렇다면.